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전문평가사 변재원 실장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뉴 G70 2.0 터보 4륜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1년식으로 주행거리는 2만 킬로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보험 이력, 용도 이력 없으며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차량 내부가 베이지 시트입니다. 베이지 시트 차량은 일단 화사한 공간으로 고객님들께 많은 인기 있는 컬러고요. 그리고 베이지 핸들을 전 차주분이 교체를 하셨습니다. 좀 이따 베이지 시트와 이제 베이지 핸들 보시면 되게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태즈먼 블루로 블루인데 이제 녹색이 약간 섞여서 약간 에메랄드 보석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추가 옵션으로 컨비니언스 패키지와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컨비니언스 패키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과 앞좌석 무선 충전이 들어가 있고요. 고객님들께서 운전하실 때 노래 많이 들으시죠? 이 차량은 렉시콘 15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화려한 음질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운전석 타이어 보실게요. 타이어 보시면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트레드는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휠기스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 보실게요. 뒷타이어 보시면 미쉐린 타이어, 그 다음 휠 상태 깔끔하고요. 트레드도 앞 타이어와 동일하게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외관 보시면 본넷, 돌빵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릴 보시면 다이아몬드 그릴 예쁘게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간 차량으로 이제 레이더 보실 수 있고요. 이중형 라이트 기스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한번 보실게요. 태즈먼 블루 차량으로 광이 되게 잘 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나 도어 쪽 문콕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한번 설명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 차량으로 전동 트렁크 장착되었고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실게요. 트렁크 안쪽부터 보시면 이 차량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베이지 순정 매트가 이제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까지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외관 보시면 필러 쪽이나 도어 쪽 이제 스크래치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보실게요. 실내에 한번 들어왔는데요. 실내 이쪽 보시면 이 차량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 차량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 옵션된 차량으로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 걸어보는데요. 조용하게 잘 걸리고요. 핸들 상태 보시면 네, 조향장치 이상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베이지 핸들로 교체하였는데요. 일반 검정 핸들보다 깔끔하고 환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보시면 핸즈프리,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되어서 앞차와의 간격 유지가 용이하고요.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20,642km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 가운데 보시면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네, 후방 넣어봤는데요. 네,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 보실 수 있고 가이드라인 확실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과 그 다음에 왼쪽엔 핸들 열선, 그리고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동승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USB 단자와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토 홀드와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은 T2벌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 한번 보실게요. 위에 보시면 룸미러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한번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 적당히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쪽도 충전 USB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브 박스 열어보시면 매뉴얼북도 보유 중입니다. 저희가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는 베이지 시트인데요. 이 차량 실내 보시면 이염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까짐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도 장착을 하신 모습입니다. 네, 2열에 앉아보았는데요. 사실상 일반적인 그랜저나 이런 준대형 차보다는 솔직히 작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legroom 사이즈가 엄청 타이트한 느낌은 못 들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상태는 베이지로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차주분이 도어 스크래치 커버를 부착하셔서 고객님께서 이제 타고 내리실 때 스크래치는 전혀 없을 걸로 예상됩니다. 고객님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저희 더 뉴 G70 2.0 터보 4륜 모델, 이 차량 판매 가격은 4,090만 원입니다. 꼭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 가격, 연식, 키로수에 맞춰서 다양한 차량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워너비카 변재원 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워너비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도요. 구독 구독. 언니 구독이 뭐야?